안녕하세요. 김코린입니다. 오늘도 저의 일기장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관심 주시는 만큼 계속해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야, 김우주. 세탄아레나 돈 벌만하냐?
최근에 큰 맘 먹고 NFT 캐릭터 하나 현질해서 채굴 좀 해봤거든? 승률이 좋아야 돈을 잘 버는 거긴 한데 지금 코인 시세로는 큰 돈은 벌기 힘든 것 같아. 내가 게임하는 걸 보는 사람들도 하루에 10판씩 게임해서 과연 몇 번이나 상위권 랭크를 해서 코인을 채굴해 갈 수 있을지 간접 경험 해보도록 해.
킥킥킥. 여전히 개 얍삽하게 하네, 김우주. 수풀에 숨어만 있잖아?
너는 그럼 돈이 걸려있는데 여포처럼 활개치고 다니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? 신중하게 게임을 해야 한다 이 말이야.
킥킥킥. 개웃기네.
Match over.